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창한 날씨와 함께 하늘도 오늘 이 경기를 기다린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자, 오늘 해설 이명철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자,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리그 스테이지 첫 번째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스포르팅 CP와 맨시티의 맞대결입니다.
네, 상대적인 전력을 비교해봤을 때 원정팀의 승리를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홈팀의 경기력도 만만치 않거든요. 게다가 원정 경기인 만큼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스포르팅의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곤살로 이나시우와 제리 생유스터가 중앙에서 수비를 구성하고요. 페드로 곤살베스와 누누 산투스가 윙어로 나섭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Número 3, Jeremy Santos. Número 26, Ousmane Diomandé. Número 25, Gonçalo Inácio. Número 21, Jerry Cardoso.
자, 오늘 출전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에데르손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요슈코 그바르디올과 카일 워커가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요. 베르나르도 실바와 로드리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엘링 홀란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강력한 태클입니다. 볼을 깔끔하게 가져옵니다. 자, 양팀 모두 중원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드리, 요슈코 그바르디올. 기다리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 박스 근처에서의 프리킥인데요. 골! 그대로 골문을 노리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발 바깥쪽으로 찬 굉장히 기술적인 슈팅인데요. 야, 이게 궤적이 정말 아름답게 그려지면서 그대로 골대를 향했습니다.